벌써 되는
뭐야 이건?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. 어우. 잠깐만. 어저, 어대 어대명. 빨리 집에 하나 뽑아놔야 돼 사자.
뭐 메, 메카닉 한 판?
<laughs>
좀 메카닉이요.
난 엔젤릭 버스터.
<laughs> 맞아?
그게 뭐야?
엠버 할 거면 준호 하든 준호.
<laughs>
그럼 내가 꽂아줄게. 빨리
한조 해야지.
이거 찬영이 형 점프 뛰는 거 이제 다 같이 들어가죠.
이번 판 힐량 개딸릴 예정.
<laughs>
탱커들 이제 잘 되는 걸로 하세요.
<laughs>
몰라.
우클 누르면 힐 되죠?
전 책임 안 집니다.
<laughs>
이거 우클 누르면 힐 되잖아.
메르시 약하네.
아, 그냥 죽으세요. 부활시켜드려요.
음, 힐이네.
어, 우클 누르면 힐 돼, 진짜.
형님 저랑 같이 들어가죠. 둘이 뒷라인 들어가면은 뭐 둘은 잡을 듯?
너가 보는 거 나 볼게.
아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제가 먼저 볼게요.
그냥 똥꼬 따라감.
오케이. 제 엉덩이 잘 보고 있어. 갈게요.
아, 나 밀었는데? 누가 밀었냐, 이거? 괜찮니?
저 죽어요?
바라보래!
파라 있다, 파라.
어, 뭐야? 아, 씨발. 이렇게 있네? 아, 안 알려줘.
뭐야?
위에 맥, 뒤에 맥.
다 뒤졌는데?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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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야, 안 되겠다. 이거 저 사람 저거 안 되겠다.
나 시작할 때 너가 날 민 거지? 파란가?
파라 맞은 거 같은데?
파라일걸? 네, 파라일걸.
조합이, 조합이 조합이긴 하네.
나 순간 밀어가지고. 나도 순간 점프하려고 했는데 막혀가지고.
야 상대 삼 딜이네?
인류의 족쇄를 풀 열쇠를 찾아내야 해.
아니, 우클 한 대 맞았는데 백오십이 깎이는 거는 좀.
오, 야, 뭐, 뭐 맞은 거야?
나 힐 백밖에 안 했어.
형님 형님 화물로 let's go, 화물로 let's go.
나 체력 좀요.
씨, 아 오빠.
자, 갑니다.
오른쪽에 맥클 있다.
아니 그 그냥 일 대다 싸움 계속 그냥.
아, 씨발. 이거 아니다. 이거 디바 해야겠다.
아 그럼 저도 윈스턴으로 바꿔.
어, 아,
맥크리 필. 맥크리 잡았다.
아 저 로드호그 해.
우클을 뛰면 뒤져.
파라 필.
나왔다.
음, 윈스턴 잘하는구만.
이거 할만한데?
할만해 할만해 보여줘.
프레이야 반피.
왜 힐 안 들어와, 이거. 다 어디 갔냐, 이거. 나이스.
다 잡은 것 같은데?
우리사, 우리사. 어.
야 이씨 어디 갔어 그래.
아야. 화면 끄잖아, 내 용을 잡아. 아, 갈았는데, 아, 아깝다.
파라. 오른쪽에 파라.
와.
와, 존나 아파.
존나 가라, 존나 가라, 개새끼들. 아, 뭐야. 아니, 미친년아, 나한테 일 인공 써.
<laughs> 일 인공만 남네.
아니, 씨발, 나 궁 쓰고 있는데.
오.
오. 안돼, 돼지 살려. 돼지 살려.
<laughs> 진짜 낚시하네.
존나 가라, 그냥. 어, 아파요.
이거 지는데?
야, 피아리.
아이고. 와.
개핀데, 아.
공격받고 있어.
이만 더 좋았다. 와우.
예?
오.
와우.
고.
이수.
에피, 에피, 에피.
와, 잡았어.
놈들이 로봇을 차지하게 둘 수는 없어.
덩치가 제법인데. 아. 하나?
지금 혼자인데? 아이고, 좋네.
하울, 하울.
선물을.
진화의 길은 고된 법.
힐러 없이 딜과 탱 하나씩.
하나 뜨지 않았나?
우리를 점할 수 있다.
어, 아, 꺼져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아.
아, 왜 이렇게 팔아?
나이스.
아스한테 배워.
오 씨.
아, 날아다니는 애들이 많아.
그 어떤 저항도 극복할 수 있다.
할만한가? 바로 필. 안주.
오우, 야, 씨. 쓰레기를 그냥. 오, 예. 우리 언제 이렇게 많이 밀렸지?
프레아필, 프레아필. 프레아 진짜 필. 건드리면 죽어.
와우. 야미. 왜 안 가?
어.
로봇도 쉬는 시간 있어야지.
기름 줬는데 쳐 가야지. 뭐 쉬는 시간이야.
세 명, 세 명?
사십 초라 좀 붙어야 돼.
야, 씨, 왔냐?
아, 야, 왜 앞에 있어?
나다가 나올라 했는데.
아이고.
오, 예?
와우!
와.
와우. 근데 죽으면 안, 어.
근데 우리가 아, 나, 어, 와우. 이러, 이러면 된 거 아니냐?
화물 빨리 가서 쟤 살려야 돼요. 바티 살려야 돼, 바티. 나이스.
오.
이러면 된 거 같은데? 와우.
와우.
나이스요.
좀만 더 가면 되긴 함.
좀만 더 가면 돼, 좀만 더 가면 돼, 좀만 더.
어, 할만해 이러면.
와.
더 안 밀어도 되잖아 이제.
근데 밀 수 있나 얘네?
존나 밀어줘, 존나 밀어줘.
근데 비비는, 비비는 거 막아야 돼.
존나 밀어야 돼.
오, 와.
어, 나이스.
와, 디바캐리. <laughs>
와.
와우. 뒷궁 야무지게 들어간대.
고수네. 하이라이트 나오겠는데?
나오나요, 근데?
아.
어, 뭐야.
씨발년.
<laughs>
<laughs>